결혼을 23년 10월 14일에 했고요. 암 진단받은 게 24년 1월 중순이에요.
신혼이시네요?
네. 그러니까 3개월 만에 발병된 거죠. 결혼한 지.
아,
결혼하자마자 불행이 갑자기 닥쳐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남편한테 제일 미안했죠. 첫 번째. 내가 죽는구나 이게 아니라 미안해 이거였어요.
아.
오빠한테 미안함. 이게 제일 먼저 생각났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암사세 한연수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이제 그동안에는 제가 많이 진료를 했었던 이제 그런 환자분들 위주로 모시고 말씀을 나눴었는데, 이제 오늘은 유명인사를 모시고 저희가 <laughs> 지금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제 환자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아주 이제 당당하게 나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이렇게 내보이시는 그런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너무 이제 긍정적으로 느껴져서 이제 모시게 됐고요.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항암 브이로거 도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그 유튜브 채널을 제가 좀 봤는데, 이제 그 안에서 이제 나의 지금 현 상태 이런 거에 대해서 뭐 간단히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또 지금 저희 채널에는 또 모르시는 분이 계시니까 간단하게 지금 어떤 상태신지 한번, 예.
네. 저는 지금 간에 전이가 돼 있는 대장암 4기 환자이고 지금 수술을 어려운 상태에서 지금 선항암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항암은 언제부터 하신 걸까요, 그러면?
3월 초부터 했어요.
올해 3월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8차 시작하는데
8차요? 그럼 마지막 항암하신 게 언제세요? 지금 7차를 그러면?
저번 주에 했어요. 아, 저번 주.
저번 주요?
네.
지금 몸 상태는, 아, 다행이네요.
제일 좋아요. 네.
사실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 가지고 나의 일상생활을 이렇게 공유한다는 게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물론 이제 뭐 나름의 뜻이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어떻게 그런 용기를 내시게 되셨을까? 한번 가볍게 좀 여쭤보고 싶네요.
별 다른 계기는 없는데 사람은 다 다르잖아요.
예, 그쵸. 예,
그런 것처럼 일상도 다 다르다고 생각하고 생각하는 마인드도 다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럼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암에 걸렸다 해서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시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암 갖고 계신 분이 이제 점점 더 많아진 추세고 20대 그리고 10대 이렇게 다양하게 연령대 많으시잖아요, 지금.
아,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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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보여지는 거에 대해서 쉽게 전달할 수 있는 게 유튜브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암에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웃으면서 살 수 있고 도전할 수 있고 나아갈 수 있고 여행 다닐 수 있다 이런 거 보여주고 싶어서 시작한 브이로그이긴 해요.
음. 제가 다른 환자분들께 되게 이거를 이렇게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싶지만은 이게 오해하실 수도 있고, 너가 나의 지금 심정을 알아?
쉽지가 않죠. 음,
너 지금 이런 상태인데 나한테 뭐 힘내라고 웃으라고 기운을 내라고?
음,
이게 오히려 그 피드백이 그렇게 올 수 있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함부로 얘기하기 좀 어려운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이렇게 보여주시니까 제가 일단 이것만 해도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예, 실천해 주시고 있는 모습이라서. 그래도 어쨌든 진단을 이렇게 받았을 때에는 기분이 좋은 거는 아니니까 일단은 더군다나 제가 조금 짠했던 부분, 그 부분이 꿈 얘기하셨을 때
네, 그럼요. 아, 꿈 얘기.
제가 다 봤거든요.
아. 제가 꿈을 꿨단 말이에요, 어젯밤에. 제가 배가 처음 아팠던 19살 시절로 돌아가지고 병원에서 그 대장내시경 하지 말고 그냥 퇴원하자 했던 걸 제가 겨우겨우 말해가지고 대장내시경 꼭 받게 해달라 해가지고 애원해서 부모님한테 애원해가지고 대장내시경 했는데 거기서 용종이 발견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용종을 떼내가지고 그 검사했더니 대장암 1기 판정 받아가지고 추적 관찰하면 된다 이런 꿈 꾼 거예요. 아, 너무 슬펐잖아요. 아, 그때 해봤으면 지금보다 좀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물론 언젠가 끝날 거라 믿으면서 하긴 해야 되지만 쉽지가 않네요.
근데 제가 사실 울컥했어요.
왜요?
그 감정이입을 해보면은 그 꿈을 꾸기까지 정서나 심리 상태가 있으셨을 거 아니세요.
네. 아, 맞아요.
평소에 이렇게 잔잔하게 깔려있던 게 활발하게 활달하게 이렇게 모습을 보이고는 계시지만 사실은 그거에 대한 또 심적인 아픔이 없지는 않으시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느껴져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좀 조금 짠했었습니다.
아, 그쵸, 그쵸.
예.
<laughs> 그럴 수 있죠.
예. 근데 어떻게 그런 거를 좀 이겨내고 계신다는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어쨌든 이렇게 공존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내가 이런 걸 보여주기도 하지만 또 속으로는 또 이런 또 약간 좀 침울한 마음도 같이 이렇게 공존해 있는 거니까 이거를 나름대로 균형을 잡고 계신 거세요? 뭐 어떻게 나름의 방법이 있다 뭐 이런 게 있으신가요?
오, 아니, 어려운 질문이라기보다 그냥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려운 질문인가요, <laughs> 너무? 예. 음, 음,
회사든 학교든 안 좋은 일이 일어나요.
음.
근데 일어나는데 그거 잠깐뿐이잖아요, 사실.
뭐 그렇죠.
계속 이어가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사실.
예. 생각하기 나름이죠. 생각하기 나름이죠, 그렇게.
네. 그래서 그런 것처럼 저도 일상의 우울함도 있을 거고 또 일상의 즐거움도 있으니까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약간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막 굳이 이거 이겨내야 돼.
음,
이거를 이렇게 생각해야 돼. 이게 아니라 그냥 원래 이거는 당연한 감정이구나 하고 보내고 이런 식으로 사는 것 같아요.
예.
그게 상당히 그 고단수의 그 마인드인데 어디서 뭐 배우셨나요? <laughs> 혹시 뭐 타고나신 건지 모르겠는데 환자분들께도 제가 되게 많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드리고 그러지만 이게 쉽지가 않은 부분이 많거든요.
아니요, 저 배운 거 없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음,
너무 참 이렇게 완성형으로 이미 다 <laughs> 하고 계셔가지고.
저 부처인가요?
예, 그러니까요. 뭐 하여튼 그러셨는데 제가 또 연결되는 질문이에요.
네.
제 채널을 보면은 저렇게 맛있게 여러 가지를 잘 드시더라고요.
네, 먹는 거 좋아하죠.
보면은 예. 그래서 뭐 저도 먹는 건 좋아하는데 그런 불안감이나 이런 거는 별로 없으신 건가요?
음식에 대해서요?
예, 예, 예.
네, 오히려 저는 불안감이 건강식품이어서 네, 잘못 먹으면 간에 위험이 가니까 건강식품을 그런 보조 네, 맞아요, 맞아요.
불안감이 건강식품이다? 어떤, 아, 뭐 즙 같은 거 먹고 막 이런 거요?
그런 거에 불안감이 있고 음식은 사실 그런 건 없어요.
아, 음,
음식에 큰 영향을 받아서 암에 걸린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식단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는 없어요.
음. 그때 그 채널에서 말씀하셨을 때 첫 번째 원인이 스트레스였던 것 같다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오히려 그 고3의 비유를 하셔가지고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이미 나는 열심히 그래도 그렇게 나보다 더 이상한 거 많이 먹고 그런 사람들도 멀쩡한데 내가 이런 거 보면은 이게 첫 번째 원인은 아닌 것 같고 난 이미 잘 그렇게 식생활 이런 거 괜찮았었는데 거기다 대놓고 막 더 가려서 먹으라고 하라고 하면은 고3한테 <laughs> 이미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더 스트레스를 주는 거 아니냐.
음. 어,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예, 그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나네요.
네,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예. 아, 근데 스트레스가 지금은 어떠신가요? 전에 되게 많으셨었다고 인간관계나 뭐든 스스로한테나 그러셨었는데 요새는 어떠세요?
제가 지금 회사를 안 다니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지금 아예 없는 상태고요.
음, 아,
회사를 다니기 때 사회 속에 속해 있을 때 스트레스가 되게 심해요.
어, 어,
성격이 변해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냐면 하나는 이거 해야 되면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수정해야 되는 보완되는 부분도 다양한 게 있잖아요.
음, 음, 예,
그러면은 수정이 딱 들어오면은 거기서 막혀요, 제가.
음, 음,
그래서 거기서 극대화시켜서 스트레스 받아요.
음,
그러니까 이건 되게 작은 일인데 제 머릿속에 이미 큰 걸로 인식되는 거죠.
예, 어, 정서적으로 증폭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스트레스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으니까 폭식을 하게 되죠.
음, 음, 음.
그리고 잠을 못 자게 되죠. 생활 균형이 다 깨지니까 가장 큰 원인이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그럼 이제 오히려 그러면은 거의 뭐 만병의 근원이 지금 거의 회사 스트레스이셨던 것 같은데 <laughs> 많은 직장인분들 아마 아주 공감하실 것 같은데 근데 그러면 이제 어떠세요?
그럼요.
회사를 다닐 때 하고 이제 지금은 또 이제 진단 받은 거에 대한 또 스트레스가 아예 없진 않으실 테고 그 비교를 해보면 지금이 더 나으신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반반이에요, 반반.
반반?
네, 후라이드 반, 양념 반처럼 반반.
반반 치킨이군요.
네, 그런 느낌이에요.
어, <laughs> 그래도 뭐 어쨌든 그렇게 불만족스럽지는 않으신 거죠?
네, 네, 좋아요, 저는.
아, 그러세요?
아, 다행이네요. 네, 다행입니다. 어떠세요? 그 영상에서도 이제 진단받고 나서 이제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많이 좀 생기는 것 같고 그런 기회가 많이 있는 것 같다 하셨는데 뭐 어떤 게 느껴지시는 게 있으셨어요?
맞아요. 대장암 4기 걸리신 분이 계셨어요.
예.
근데 그분이 결혼을 하셨어요. 아이도 있으시고. 그래서 아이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헌신하고 남편을 위해서 모든 걸 다 했는데 정작 나는 나를 위해서 쓴 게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그거 보면서 저도 동감 많이 얻은 거죠. 제가 지금 29살이지만 직장 다니기 전에도 학생 때도 제가 저를 위해서 쓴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꾸미는 거, 화장품 그것조차 저는 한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뵙기에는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
네, 지금 이렇게 시작한 건데, 네, 네, 그전에는 빡빡하게 살았어요, 제가.
그러니까 자유스러워졌다 하시는 거죠? 예.
제가 너무 이렇게 살아야 돼 이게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한 거죠. 정작 나를 위해 아무것도 못 쓴 거죠.
그래서 이제 항암 직전에 이제 탈색을 이렇게 <laughs> 하신 거군요.
네, 맞아요. 언제 회복했어요? 직장 다니면 이제 탈색 못할 텐데 이때라도 즐겨야지.
아, 예, 예. 그래도 되게 좀 첫 번째 영상이 그거여가지고, 와, 되게 독특하다.
맞아요.
<laughs> 첫 번째 영상이 어떻게 이거부터 나오지?
네.
해가지고 신선하다 했는데,
근데 탈색하면 장점이 머리 빠도 티가 안 나요.
그렇겠네요.
얘가 밝으니까 덜 티나요.
그렇겠네요. 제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방법인데 환자분들한테도 한번 고려를 <laughs> 해봐야겠습니다.
이거 좋아요.
아, 그렇군요. 어쨌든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아, 나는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옥죄어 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뭔가 내 스스로에게 뭔가 친절하지 못하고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조금 더 자유스러워지고 조금 더 편안해지고 정서적으로 그런 게 좀 근본적으로는 그런 게 좀 생기셨다고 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네. 네, 그것도 그렇고 내가 누구인지, 내 원래 성격이 어땠는지, 그리고 나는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그리고 사람과 관계 있을 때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거를 되돌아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지금 출연 안 하셨는데 여기 앞에 계신 남편분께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진단받기 전하고 후를 지금 가장 근거리에서 같이 <laughs> 경험하고 계시는 분이시니까 뭐 어떠세요? 좀 변했다 이 사람이 <laughs> 아니면 뭐 어떻다, 원래 이랬던 사람이었나 아니었나, 이 뭐 차이가 좀 있으신 것 같으세요?
도전을 많이 해요. 뭐든.
전에 비해서?
네. 원래는 참고 살았으면은 하고 싶은 걸 안 하고 아, 뭐 나중에 해야지, 여유가 생기면 해야지 하다가 이제는 시도를 해요.
예. 예.
그게 실패를 하더라도 시도를 하게 되고,
음, 맞아요.
멋지다.
네, 만약에 이게 실증 나가지고 금방 져버린다고 해도 먼저 시도를 해요.
예.
근데 그거를 옆에서 이제 계속 응원을 해주시는 거죠?
저는 부추겨요. 부추기는 스타일.
아, 더 해라, 더 해라.
너가 이게 갖고 싶어? 그러면 사. 필요 없으면 다시 팔면 돼. 사. 너가 이거 하고 싶어? 그러면은 해 일단. 이게 아니면은 안 하면 돼.
음.
어디서 이런 분을 고르셨어요?
대단하죠.
<laughs> 아니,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구나. 이렇게 해도 실패해도 괜찮구나. 이거를 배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제 배우자하고 이게 궁합이 이게 쿵짝이 잘 맞아야지 이런 것도 이제 실천을 할 수가 있는 건데 그 옆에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어이구.
맞아요. 저한테 제일 고마운 사람이죠.
그러니까요. 저도 갑자기 집사람이 생각이 나네요.
진짜 잘해주셔야 돼요.
<laughs> 네. <laughs> 예. 하여튼 이거는 진짜 축복인 것 같아요. 두 분 만나신 거는.
맞아요.
아유, 너무너무 다행이네요. 그리고 제가 환자분들께 많이 드리는 말씀인데, 이제 진단을 받고 이제 어려운 과정이 중간에 있을지는 몰라도 이제 다 이제 끝나서 이제 완치된 다음에 이제 상담을 해보면은 지나고 나니까 조금 조심스러운 멘트지만 지나고 나니까 이게 축복이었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종종 계셨었어요.
음,
이건 제 의견이 아니라 제가 들은 말이어가지고 그거를 겪음으로 인해 가지고 서로가 얼마나 사랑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소중했었는지, 그리고 내 스스로에 대해 돌아보는 것도 있고, 이제 이런 거를 되게 그 삶에 대해서 깊이 있게 음미를 해보는 거죠.
어, 음,
그러면서 아, 이게 없었으면 난 지금 이렇게 행복하지 못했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종종 계셨었어요.
맞아.
근데 아마 앞으로 다 낫게 되신다고 하면은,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다 낫지 않고 그냥 이게 조용히 얌전하게만 있으면 사실은 사는데 아무 지장은 없거든요.
맞아요.
이게 휴면암이라고 그냥 이렇게 대중적으로 부르는 용어가 있는데, 그랬을 경우에는 그렇게 예를 들어서 한 4, 50년 산다. 나쁘지 않죠?
그쵸.
<laughs> 그러면 이제 더 행복하게 두 분이 이렇게 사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예, 아이고, 뭔가 예감이 좋은데요.
좋죠. 아, 그래요?
아, 예감이. 아, 그렇군요.
다행이다.
아, 요 질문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암 진단 받고 나서 제일 힘들었을 때, 그리고 제일 행복했을 때 생각이 탁 떠오르는 게 있으세요?
음, 어, 제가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23년 10월 14일에 했고요. 암 진단받은 게 24년 1월 중순이에요.
신혼이시네요?
네. 그러니까 3개월 만에 발병된 거죠. 결혼한 지.
아,
그래가지고 제일 힘들었을 때가 그때였던 것 같아요.
진단 받았을 때,
네, 받았을 때. 왜냐면 신혼하면 행복한 일만 하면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한 건데 결혼하자마자 불행이 갑자기 닥쳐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남편한테 제일 미안했죠, 첫 번째. 왜냐면 나랑 행복하게 살려고 결혼했는데 내가 아파 버리니까 같이 무너지는 거예요, 남편이.
그 당시 상황이 좀 기억나세요?
네, 네,
병원에서 이런 거는 거의 평생 안 잊어버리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진단받을 그 순간 그 진료실의 공기하며 대기실의 의자하며 그 완전히 다 사진 찍듯이 딱 남더라고요.
네.
근데 다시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같이 들으셨어요? 진료실에서?
네.
아니, 나 혼자 들었지. 그거 말고 처음에 건강검진을 한 다음에 대장 내시경을 하니까 자고 있었어요.
예.
근데 저를 부르더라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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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이 건강검진을 했거든요. 저를 불러가지고 이제 그 대장 내시경 한 그걸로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게 종양인데 암일 거다. 90% 이상 암일 거다.
아,
근데 크기가 꽤 컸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 봤으니까 그래도 우리는 일찍 온 건가요?
음,
근데 일찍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크다고.
어,
네. 근데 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아직 확정을 받은 게 아니잖아요. 10% 확률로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음,
조직검사 보내야 했으니까.
예.
음,
그래가지고 일주일 동안 숨길까 하다가 근데 차를 타고 가는데 너무 해맑게 웃더라고요.
음, 어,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때 그냥 얘기했죠.
어,
너 암일 수도 있대.
어,
엄청 울었어요. 거의 3일 동안 계속 울었어요. 둘이서.
어,
네. 거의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안 좋았던 거 하면.
어,
근데 그 이후로 하면서 많이 쳐다봤죠. 근데 제가 쳐다보지 말라 그랬어요.
음, 잘하셨네요.
네.
예, 예.
쳐다봐봤자 좋은 거 없고 어차피 병원 가가지고 모든 걸 확정 받으면은 그 다음부터 그냥 치료를 우리는 받으면 된다.
아,
그러니까 쳐다보지 말고 같이 있으면 다 이겨낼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쳐다보지 말고 같이 힘내자 하면서 둘이서 엄청 울었어요.
참,
맞아. 그리고 그 진단을 받고 메이저 병원에 가서 예약을 하고 검사를 받았어요.
음,
그때까지만 해도 진료실 들어가기 전에 대장암이어봤자 2, 3기일 거다.
음, 음,
전이돼도 림프절 전이만 됐을 거다.
음,
수술 받고 항암 조금만 하면 나을 거다. 이렇게 괜찮다 이렇게 얘기해줬단 말이에요.
음,
그때 제 상태가 좋았거든요.
음,
근데 딱 들어갔더니 간에 뭐가 보인대요.
음, 음.
그때 확정된 거죠. 간 전이가 되어 있는 대장암이다.
어떻게 보면 이제 대장암 자체도 충격인데 거기에 이제 간까지 얘기가 이제 나와서 이제 그걸 듣게 됐을 때에는 그때도 충격이 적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진료실 나오자마자 제가 엄청 울었어요.
음, 같이 계셨었죠.
네. 그래서 오빠가 괜찮다 해줬는데 눈가에 눈물 고인 거예요, 오빠도.
예, 예. 음. 아, 그럴 수밖에 없겠죠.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때 든 생각이 내가 죽는구나 이게 아니라 미안해 이거였어요.
뭐 멀쩡한 사람이 없겠죠. 그 당시. 예. 어. 아,
오빠한테 미안함. 이게 제일 먼저 생각났어요.
참. 그러면 그 완전히 그 지옥 같은 그 시간 있잖아요.
이제 그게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조금 수그러들고 다시 이제 평온한, 겉으로만이라도 이렇게 평온한 일상으로 좀 돌아오게 되는 그 마음가짐을 가지게 된 게 얼마 정도나 걸리신 것 같으세요?
1차 때, 2차 때까지는 되게 힘들어 했었어요. 그때 부작용도 심했고 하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몸이나 그런 것 조금 힘들었는데, 근데 이제 화장실도 잘 가고, 이제 배 아픈 것도 줄어들고 하니까, 그때는 그래도 몸은 힘들지만 마음은 그때부터 조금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4차까지 받고 나서 예, 항암제 추가되고 그다음에 4차 때 중간 검사를 처음 받았을 때 이제 그래도 간에 있는 게 조금 줄었다고 했었어요.
표적 항암제 추가되고.
예, 저도 영상에.
그때가 어떻게 보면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 그때
음.
예.
조금 이제 좀 약간 안심이 되면서, 아, 그래도 듣긴 듣는구나.
아, 맞아요.
그때 병원에서 둘이 그 얘기 듣고 나와가지고 진짜 다른 환자분들한테 미안할 정도로 막 완쾌된 것처럼 둘이 껴안고 그 병실 앞에서
참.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다행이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지금 가장 힘든 순간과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두 개가 동시에 지금 이렇게 <laughs> 병원에서 아이고 울고 웃고.
<laughs> 같이 있죠. 병원에서. 근데 어떻게 보면 그거잖아요.
예.
항암제를 맞아도 암이 커진 사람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근데 어떻게 보면 그 항암 처음 하고 처음 하는 중간 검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맞으면은 그다음부터가 불안한데 처음부터 어느 정도 줄었다고 하니까 아, 괜찮구나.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CT 날짜 잡히면은 한 일주일 전부터 잠을 못 주무시는 환자분들도 많아요. 긴장돼가지고 자려고 하면 그때부터 잠 설치고 해가지고 전날은 아예 못 자고 <laughs> 그런 분들도 많아요.
음.
<laughs> 실제로도. 아유. 아, 그러셨어요? <laughs> 어쨌든 참 울고 웃고 이렇게 참 그런 시간들이 있으셨던 것 같은데 많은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모르겠어요. 이제 그 도희님 개인께는 이게 오늘 시간이 어떤 시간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시청자분들께는 굉장히 정말 좋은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밝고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우리가 또 너무 이렇게 움츠러들고 있는 거에서 좀 벗어나서 좀 이렇게 암 걸린 게 무슨 죄는 아니잖아요. 이게 잘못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쟤는 아니에요.
근데 그걸 이제 굳이 숨기거나 이럴 필요 없고 당당하게 내 할 거 하면서 또 주변 가족들하고 관계나 이런 것들 다시 또 생각해 보면서 또 깊어질 수도 있고 이런 좋은 점들도 많으니까 힘을 좀 내셨으면 좋겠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 이런 게 혹시 있으실까요? 떠오르는 게 있으세요?
너무 많은데 제가 지금 기독교는 아니에요. 근데 옛날에 기독교였어요. 거기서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있어요.
내가 너무 힘든데 나 좀 이 힘든 고통을 해방되게 해달라라고 하신 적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하신 말씀이 고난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을 왜 주시냐 했더니 사람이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기 위해서 고난과 시련과 역경을 주신대요. 그걸 통해서 한층 성장하면 그 앞길을 활짝 펼치실 거니까 그 시기만 잘 지나가면 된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말씀이 있으세요. 그래서 암 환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 그 힘든 시기에도 조금만 견디고 하루하루 버티고 버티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거라 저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laughs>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이 그거입니다. <laughs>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이제 오늘 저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